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그러하듯 연로하신 부모님들 만수무강하십시오. 네, 네, 요즘은 이제 점점 가을로 들어서죠. 비도 오락가락 하면서 하루에 소나기도 왔다가 날씨도 좋아지고 또 비 오고 그러면서 하늘을 보니까 상당히 역시 드높습니다. 가을의 전형적인 하늘로 들어가는데요. 매년 일 년을 단위로 해서 자연을, 반복되는 자연을 느끼곤 하는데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신기합니다. 신기하다기보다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자연을 느끼는 것이죠. 자연을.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에, 오늘 먹방은 없고요. 음, 에, 제가 이제 그 어원에 대한 그 love, empty, fault, 뭐 arm 등을 소개시켜줬는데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마음에 드는 단어와 유사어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원을 밝히는 재밌는 것들도 해야 되는데 에, 오늘은 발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 사진도 찍는데 inscrutable 이 발음 제가 이렇게 inscrutable까지 하기는 좀 많이 반복을 했습니다. inscrutable, inscrutable 발음이 잘 안 돼서 계속 했더니 좀 부드럽게 되더군요. inscrutable, inscrutable, 루, 루가 악센트가 있으면서 장음입니다. 그래서 inscrutable 이렇게 되려고 그러는데 또 T자를 약하게 발음하죠. inscrutable, inscrutable. 그러면 이게 수수께끼 같은, 불가사의한, 잘 모르는, 난해한, 뭐 피라미드나 그 세계 칠 대 불가사의할 때 그런, 그런 의미입니다. 잘 모르는, 이해가 안 가는 inscrutable 이죠. 이 주제로 해서 사진을 찍게 되는데 주로 자연적인 것에 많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주제와는 상관없이 없는 자, 그 사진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요번 주엔 또 경동시장, 야, 경동시장 가봤는데 경동시장이 거기 원래 한약재료 파는 게 메인이죠, 메인. <laughs> 한약재료 파는 게 주, 주력인데 그걸로 시작해서 이 세상에 없는 거 빼고 다 있을 만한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경동시장부터 해서 그게 또 청량리까지 쭉 이어져 있더라고요. 상당히 넓은 지역으로. 네, 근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또 보면서 물건을 사게 되는데요. 우리가 대형마트, 대형마트에 가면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 근데 그 대형마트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는가 하면 또 이 재래시장, 우리나라 서울에 상당히 큰 재래시장이 많은데 주로 이제 역사적인 곳, 그런 곳에 많이 있죠. 경동시장이나 청량시장, 남대문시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엄청나게 큰 곳이 있습니다. 경동시장, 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물, 물, 물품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청량, 청량, 청량리시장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한번 가보세요. 시, 시간이 되시면. 네, 그리고 제가 사는 곳이나 제가, 제가 사는 곳도 분명히 마트가 있고 마트 옆에 또 농수산물 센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도 사보고 저기서도 사보고 막 그러는데 특히 제가 사는 곳은 가격 차이가 조금씩 많이 나요. 근데 제가 나중에 와서 느낀 건데 물론 여기는 얼마고 저기는 얼마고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죠. 사람이니까. 근데 처음엔 좀 불만이 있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불만을 할 필요가 없어요. 불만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형편에 맞게 다 가격이 정해졌겠죠. 뭐 무한 경쟁 시대에 들어서. 그리고 만약에 또 그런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 불편할, 불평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쉬우면, 아쉬우면 거기서 사면 되니까. 그거에 단, 단순히 그냥 예전처럼 똑같은 그 가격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주위 환경에 맞게 가격이 정해져 있겠죠. 그러니까 불편할 필요 없이 아쉬움은 그냥 자기가 마음에 드는 곳에서 사면 되는 것입니다. 그, 그것으로 그냥 끝이에요. <laughs> 불평할 필요가 없죠. 네. 뭐 시야를 넓히면 뭐 개인적으로 좋을 것이고, 경동시장 상당히 넓습니다. 볼 것도 많고 재래시장만의 독특한 맛이 있죠. 대형마트에서 느낄 수 있는, 없, 느낄 수 없는 그런 맛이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주제에 inscrutable에 해당되는 사진을 찍는데 에, 쭉 이제 제가 사는 곳과 또 다른 곳을 이제 쭉 돌아다니면서 찍었는데 사는 곳 근처, 근처에서도 찍었습니다. 아파트가 있는데 이 서울에선 많이 느낄 수 없는, 서울은 이제 워낙 땅값도 비싸고 들어설 건물 다 들어섰으니까 예, 그 개천이 흐르면서, 개천이 흐르면서 자연을 품은 그런 속에 아파트가 있는 곳은 경기도 주변에 상당히 많죠. 서울은 이제 땅이 워낙 좁으니까 그런 곳을 가다 보니까 아주 경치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전형적인 가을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에 저 멀리 소나무와 아파트가 보이면서 음, 뭔가 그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그 쭉 돌아다녀 보니까 나무를, 나무하고 이, 이 돌, 돌을 파는 곳이 있는데 여기 그 왼쪽에 보이는 이 돌인데 이 돌은 원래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나무였는데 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 지나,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 돌로 변한 것이죠. 그런 게 우리나라보다 그 열대지방이나 뭐 이런 데서 이게 수입을 한 것 같은데 참 신기합니다. 나무가 어, 석화돼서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저 역시 이제 하늘 풍경이 있고 저 멀리 거리도 있고 참 재밌습니다. 그 우리가 물론 자연현상이지만 수수께끼 같고 말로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불가사의한 이런 것은 보통 자연적인 것에 많이 찾을 수 있지 않나. 물론 이제 사람이 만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건 이제 고대, 고대 국가나 고대 문명에서나 설명이 가능한 것이고, 그리고 쭉 보다가 하늘을 봤더니 어우, 그냥 햇볕이 그냥 쨍쨍 비치는데 구름이 그냥 딱 가려가지고 그 옆으로 햇빛이 쫙 퍼지는 뭐 흔한 사진인데 마음에 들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봤더니 에, 장사를 그만두고 장사를 그만두고 셧다운을 내리고 의자 두 개를 그냥 받쳐놨더군요. 주인은 어디 가고 의자만 그렇게 남겨놓고 어딜 갔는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에, 그리고 어제 비, 어젠가 비가 왔었죠. 비가 왔는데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소나기가 그냥 막 오는데 하루 종일 온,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해도 소나기 같은 비가 이, 삼 일 정도 계속 이어져 왔는데 요즘은 소나기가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길게는 삼십 분까지 오다가 멈춰 하더군요. 그런 소나기 소리가, 소나기 빗소리가 창문에 부딪히면서 막 낸 소리가 꽤 정겨워서 가봤더니 창문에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창문 사이로 비춰지는 저 멀리 있는 풍경들이 아른아른 아른거리면서 아지랭이처럼 보이면서 상당히 그 재밌어서 한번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 경동시장 가는 길에 비가 다 오고 나서 봤더니 그 천, 천이 비가 온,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위에 있는 그 흙토, 흙토를 그냥 싹 몰고 와서 물이 깨끗한 게 아니고 황토빛으로 변했습니다. 황하강의, 황하강의 그 색깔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황토 색깔이랑 이 녹색이랑 묘한 느낌이 있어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상당히 칼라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경동시장에 도착해서 막 봤는데 경동시장 지하철역 내리면서부터 바로 그냥 물건들이 양, 길 양 옆으로 해서 쫙 노점상들이 많이 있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시장 안으로 들어, 거긴 그냥 전철에서 내리면서부터 바로 물건이 팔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무슨 큰 구, 구획 덩어리 한 덩어리를 그냥 구경하는 것처럼 쫙 다, 다 이런 식으로 파라솔을 배치를 해서 그 높은 마트의 어떤 그런 형식이 아니라 일 층에 물건을 쫙 진열해 놓고 흥정을 하는, 그리고 뭐 이쪽은 뭐 닭고기를 파는 곳, 이쪽은 소고기를 파는 곳, 이쪽은 건어물을 파는 곳, 이쪽은 약재를 파는 곳, 이렇게 구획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물고기도 팔고 수산, 수산식품 팔고 무슨 그릇은 별로 못 봤는데요. 어쨌든 간에 상당히 재밌는 곳입니다. 그 뭔가 그 사람의 마음을 푹푹 끄는. 에, 그러다가 사진을 경동시장에서 사진 많이 못 찍었고, 이제 제가 그래도 좀 마음에 드는 그 물건 사려고 이것저것 돌아다 보니까 사진 찍을 만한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걸 한번 찍어봤고, 집 주, 근처에, 근처에 이제 contrast에 의한 묘한 느낌, 강한 느낌. 한번 찍어봤고, 그 다음에 또 하늘을 보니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먹구름도 있고 파란 하늘도 있고 구름도 있고 저 멀리에서는 계속 무엇인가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그 막 이제 그 천을 주변으로 해서 막 돌아다니는데, 아, 그 사마귀가 손가락 한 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사마귀가 녹색 사, 사마귀가 아니라 갈색 사마귀죠. 갈색 사마귀가 길을 그냥 엉금엉금 기어가는데, 어, 웬일인가 싶어서 한번 찍어봤죠, 동영상으로. 그래서 신기해서 한번 손으로도 한번 건드려보고 그랬더니 얘가 나름대로 포즈를 잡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찍으려고 그랬더니 그 긴 날개를 펴면서 저쪽으로 날아가더라고요. 사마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inscrutable에 해당되는 것이 또 맨 나중에 제가 임의대로 선택을 해서 뭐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여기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inscrutable, inscrutable, 불가사의한, 수수께끼 같은, 이해할 수 없는, 난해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는 이제 그거보다는 enigma라고 해서 한번 들어봤죠. 조금 고급 표현, 발음이 좀 고급 표현이려나? Enigmatic, 형용사형으로는 이제 ene, enigmatic이라고 하죠. Enigmatic. 그리고 이건 좀 어려운 impenetrable, impenetrable, penetrate가 무엇인가를 관통하다, 뚫다인데 M, im을 붙여가지고 뚫을 수 없는, 그러니까 뚫을 수가 없으니까 알 수 없는 거죠. 이해를 못하는. 그, 그 다음에 incomprehensible, comprehense는 많이 알고 있죠. 이해하다. 근데 여기다 in을 붙여서 incomprehensible 하면 이해할 수 없는, 난해한. 그 다음에 unfathomable, fathom 저번에 한 것 같은데 fathom이 뭔가 상당히 깊은, 심오한 그런 깊이를 재다, 깊이 있는 뭐 그런 fathom인데 Unfathomable에서 그런 깊이를 잴 수 없는, 알 수 없는. 그래서 inscrutable의 원래 그 가지고 있는 불가사의한, 수수께끼 같은, 잘 알 수 없는 거죠. 그거하고 가장 가까운 게 여기서는 그냥 enigmatic이나 enigmatic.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이해하기가 좀 힘든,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뭐 알 수 없는 그런 뜻인데 어쨌든 간에 비슷한 뜻을 관련된 단어라고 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거고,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Inscrutable, 수수께끼 같은, 알 수 없는, 불가사의한. Mysterious, 미스테리라고 하죠. 미스테리. 에, 여기하고 관련된 게 많이 쓰여가지고 오늘 두, 두 개를 소개시켜 줍니다. 미스테리란 말도 많이 쓰고요. 미스테리, mysterious, 미스터리, 미스터리, 미스터리라고, 미스테리가 아니고 미스터리라고 하더군요. 미스터리, mysterious, mysterious, mysterious. 미스테리가 상당히 많이 쓰죠. 그리고 이 weird, weird는 회화체나 영어 동영상을 보면 상당히 많이 쓰이죠. weird, weird라고 많이 쓰죠. 이상하다, 이상하다. 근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strange, strange도 물론 쓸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strange는 많이 안 봐서, 익숙하지 않아서, 낯설어서, 그래서 이상한, 그것과 weird하고 mystery하고는 좀 다르죠, 느낌이. 그래서 strange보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상한 그거는 weird나 mysterious나 mystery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Inscrutable, enigmatic, unfathomable, incomprehensible, unfathomable, mysterious, weird 등이 있습니다. 자, 그 이제 점점 소개를 시켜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원래 사진을 좀 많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좀 돌아다녔더니, 그리고 좀 어제 늦게 잤습니다. 동영상을 보느라. 그래서 오늘 일찍 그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날씨는 아주 신, 선선하고 좋았는데. 네, 그리고 오늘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일본 관련, 일본인은 어디서 왔는가 라는 제목으로 간단하게 소개시켜 줬는데요. 오늘은 그 일본 하면 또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게 있죠. 오사카에 있는 무덤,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무덤에 대해서 하려고 했는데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할 것입니다. 너무 길어지면 좀 지루하니까. 네, 다음에 한번 보죠.